몸무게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데 중형견, 뭐 대형견 이렇게 가면서 거의 한 25만 원, 35만 원.
네. 네. 그럼 하루에 한 마리씩 한 달 내내 해야 그 매출이 나오는 거네요?
이제 보통 두 마리 키우시는 분들도 많고 어떤 곳은 막 네다섯 마리 키우시는 분도 계셔가지고
아, 이게 한 마리당 어느 정도 걸리나요, 시간이?
짧게는 2시간, 길게는 한 6시간 정도까지.
네. 6시간이요?
네, 미용 관련된 사고가 되게 많거든요, 반려동물 쪽에. 근데 그게 대부분 다 뭐냐면 사람들이 짜증나서 애들을 툭 때리고 던져버리고.
긴장을 했을까요?
아니요, 아니요. 보통 이렇게 대변을 봐야. 이럴 때는 그냥 <laughs> 춥다, 감기 걸린다, 빨리 말려. 여기가 개 냄새 나는 제일 큰 요인 중에 한 군데예요. 이렇게 딱.
아, CCTV가 꼭 들어가야 되는군요.
예, 여기서 사고도 날 수 있고 이제 반려견을 맡기는 거기 때문에 동물 미용업 그 허가상 꼭 필요한 게 이제 CCTV입니다.
네. 비용은 어느 정도 생각을 해야 하나요?
차량 가격을 3천만 원 정도 생각해야 하고요.
네.
그리고 튜닝하는 가격, 목욕에 대한 집기류 이런 것들에서 총 7천만 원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.
네.
운영을 하면서 필요한 거는 샴푸, 물, 그리고 주유비.
네.
일반 자영업이랑 비교하자면 월세가 안 들기 때문에 15% 이내로.